자, 오늘 말씀의 제목을 한번 따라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내 손에 있는 것이 무엇이냐? 다시 한번요. 내 손에 있는 것이 무엇이냐? 혹시 영어를 좋아하는 학생들이 있을까 싶어서 오늘 말씀은 모두 영어가 들어가 있습니다. 오늘 또 선교주일이기도 하고 또 제가 지금 선교를 나가서 안 쓰던 영어를 또 선교지에서 해야 되기 때문에 좀 워밍업도 한다, 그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물론 영어로 설교 안 할 거니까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자, 오늘 이 말씀에서 저는 우리 자신이 발견되기를 바랍니다. 우리 손에 들어있는 것, 이것 단순한 것 아니다라는 것을 알게 되기를 바랍니다. 세상에는 두 종류의 사람이 있습니다. 행복한 사람, 불행한 사람. 근데 행복한 사람도 항상 행복한 것은 아닙니다. 행복할 때도 있고 불행할 때도 있다고 생각합니다. 있어서 행복하고 없어서 행복하고, 해서 행복하고 못해서 행복하다, 불행하다. 여러분, 이런 식으로 어떤 행복과 불행이 가진 것과 또한 누린 것으로 우리가 생각하게 된다면 사람들은 힘이 있을 때는 행복하고 힘이 없을 때는 불행하다 생각할 것 같아요. 누군가가 말했습니다. 아는 것이 힘이다. 여러분, 이 아는 것이 힘이다라는 것은 정말 중요한 말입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모르면 그냥 당합니다. <laughs> 모르면, 정말 좋은 것을 모르면 좋은 게 좋은 게 아닙니다. 위험한 걸 모르면 위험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아는 것이 힘이다, 이 말에 우린 전적으로 동의할 수밖에 없습니다. 뿐만 아닙니다. 가진 것이 힘이다 라는 말도 있어요. 가면 갈수록 이 돈의 힘이 크지 않습니까? 또 과학이라는 어떤 문명의 발달도 어찌 보면 우리가 가진 자와 안 가진 자에게 나누어지는 것도 보이면, 여러분, 가진 것이 힘이다, 이 시대에 어찌 보면 강력한 단어이기도 합니다. 그런데 러시아의 문호 톨스토이는 이런 말을 한 적이 있습니다. 믿는 것이 힘이다. 믿는 것이 힘이다. 여러분, 다윗도 우리가 주님을 아는 것이 힘이라고 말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가진 것은 잃어버릴 때가 있습니다. 없어질 때가 있습니다. 아는 것도 지워질 때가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어렸을 적에 외웠던 단어, 여러분 지금도 기억하십니까? 아직 어리니까 기억하는 거야. 나이 들면 그건 다 지워지더라고.
여러분, 우리가 가진 것 그리고 아는 것은 힘이 되긴 하지만 그것이 사라질 때가 온다는 사실을 여러분 아십니까? 지워질 때가 있고 희미해질 때가 옵니다. 그러면 불행해지는 걸까요? 인생이 그렇게 어떤 힘의 작용에 있어서 가진 것, 아는 것 여기에 머물다 보면 우리는 힘이 없어질 때가 생깁니다. 그러면 우리 인생은 불행해질 수밖에 없어요. 그런데 여러분, 우리는 믿는 사람들입니다. 믿는 것이 있는 사람들이에요. 여러분, 이 믿는 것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힘을 가지고 이 땅을 살아갈 수 있다는 것이 바로 우리 하나님의 말씀이요, 우리가 들어야 될 말씀인 줄 믿습니다. 모세가 하나님께 어느 날 부름을 받았습니다. 모세는 알다시피 40년 동안은 제왕 교육을 받은 사람이에요. 왕이 되는 훈련을 받았어요. 그러다가 누구를 죽였습니다. 그래서 40년 동안 도망자로 목동 생활을 했던 사람입니다. 그에게 어느 날 하나님께서 나타나셨습니다. 그리고 그에게 사명을 주시지요. 출애굽기 3장 10절의 말씀을 우리 어린이들만 다 같이 큰 소리로 읽겠습니다. 시작. 네, 그래요. 영어는 안 읽네. 그래요. 한글만 읽어줘서 고마워요. 자, 여기 보니까 바로에게 보내겠다고 말씀하시는데요. 바로에게 왜 보낸다고 그래요? 하나님의 백성 이스라엘 자손들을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게 하리라, 그 사명 주려고 하신 겁니다. 여러분, 이렇게 사명을 주실 때 모세의 반응을 우리가 함께 보길 원합니다. 먼저 모세는 변명했습니다. 저는 첫째로 모세가 변명하는 그 자리에 여러분들을 모시고 가고 싶습니다. 지금 모세는 이렇게 대답하고 있습니다. 4장 1절이죠. 모세가 대답하여 이르되 그러나 그들이 나를 믿지 아니하며 내 말을 듣지 아니하고 이르기를 여호와께서 내게 나타나지 아니하셨다 하리니. 세 가지 이야기합니다. 사람들이 내 말을 믿지 않습니다. 사람들이 내 말을 듣지 않습니다. 믿지도 않고 듣지도 않고요. 그 이유는 주님께서 나에게 나타나신 적이 없다고 그들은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한마디로 사람들 저 무시합니다. 그러므로 저는 하나님이 주신 사명 뭐 고맙기는 한데 할 수 없습니다라는 쪽에 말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 모세가 이렇게 말하는 것은 일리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단순히 그냥 노예로서 살던 사람을 애굽에서 나오게 하는 것도 쉬운 일이 아닌데, 광야를 지나서 그것도 가나안이라고 하는 곳에 들어가게 해야 되는 이 일은 사실 모세로서는 너무나 힘든 일이었을 것입니다.
여러분들에게 어떤 일을 맡길 때 여러분들이 감당하지 못할 일을 맡기면 아, 못합니다. 전 못하겠습니다. 이렇게 말하는 게 단순히 맞지 않습니까? 이걸 현대적으로 말하면 하나님, 저 돈 없습니다. 저 힘 없습니다. 저 머리가 좋지도 않아요. 저는 그렇게 많이 배우지도 못했어요. 제가 뭘 할 수 있다고 주님 생각하십니까? 저는 못하겠습니다. 430년 동안, 43년도 아닙니다. 430년 동안 노예로 살던 사람을 어떻게 그 바로의 수하에서 끌어내고 또 그들을 어떻게 가나안까지 데려갔겠습니까? 주님께서 이렇게 핑계, 변명만 늘어놓고 있는 모세에게 뭐라고 말씀하셨을까요? 11절과 12절 말씀은 우리 중고등부 학생들과 그 부모님들이 함께, 왜냐하면 중고등부 애들이 조금 목소리가 작아요. 요때는 좀 목소리가 작아요. 그건 이해해 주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중고등부 부모님들이 좀 옆에서 도와주시면 좋겠습니다. 다 같이 11절, 12절 시작. 여호와께서 그에게 이르시되 내가 누가 사람의 입을 지었느냐? 저는 말을 못합니다. 모세가 그 말을 했을 때 그 입 누가 지었니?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어디 입만 지었겠습니까? 우리 눈도 코도 우리의 몸 모든 것이 다 주님이 만드셨죠. 주님의 말씀이 기가 막히지 않습니까? 내가 너와 함께 하겠다가 아니라 내가 너의 입과 함께 하겠다. 내 입이 뭐라고? 내 눈이 뭐라고? 내 귀가 뭐라고? 주님께서 나와 함께 하시는데 그 모든 지체에 다 함께 하시겠대요. 하나님의 말씀은 그거예요. 내가 함께 하니까 너 할 수 있는 거야. 네 능력으로 할 수 있는 게 아니야 라고 말씀하시는 거죠. 여러분, 그럴 때 모세는 뭔가 자기에게 증거를 달라고 말하고 싶을 겁니다. 하나님, 저에게 좀 능력을 주시면서 일을 시키시든지, 아니면 저에게 누구 사람을 좀 붙여주시든지, 아니면 하나님께서 나를 도와주시겠다는 어떤 증거를 좀 보여주시든지 하시면 좋지 않겠습니까? 두 번째로 우리가 보게 될 수 있는 장면이 바로 그 질문에 대한 하나님의 답변입니다. 답변은 이것입니다. 네 손에 들린 지팡이를 보라는 거예요. 자, 오늘 본문에도 나오는 말씀이죠. 2절입니다. 여호와께서 그에게 이르시되, 모세에게 이르시되 네 손에 있는 것이 무엇이냐? 그가 이르되 지팡이니이다.
여러분, 모세가 지금 들고 있는 지팡이는 그가 목동으로 있을 때 쓰던 지팡이입니다. 또 80이나 됐으니 또 어찌 보면 피로할 수도 있는 나이입니다. 그런데 이 지팡이는 그냥 마른 막대기 하나입니다. 이것을 주님이 못 보셨겠습니까? 그런데 보신 가운데서도 물어보는 겁니다. 네 손에 있는 것이 무엇이냐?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게 무엇입니까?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지식, 여러분들의 경험, 여러분들의 재산, 여러분들의 시간, 다 여러분들 손에 있는 것 같지 않습니까? 여러분들에게 있는 것 여러분 보십시오. 여러분, 그것을 가지고 주님께서 일하시기를 원하신다, 그 말씀처럼 들리십니까? 그럴 수도 있겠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거기서 바로 나올 수 있는 것은, 주님, 이 지팡이 갖고 뭘 한다는 이야기입니까? 이 지팡이를 가지고 주님께서 무슨 일을 하시려고 하시는 겁니까? 당황할 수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여러분들이 요즘 많은 취미 생활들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이 동호인들이 보통 하는 일들을 아마추어에 빗대어 말합니다. 아마추어라는 이 단어는요, 주님께서 여러 가지 일을 하실 때 쓰시는 말씀이세요. 아모르라는 말이죠. 아모르라는 말이 불어로 그 사랑이라는 말이 되거든요. 근데 이 사랑이라는 말과 이 아마추어라는 말이 비슷한 말이라는 거예요. 그냥 사랑하니까 이것저것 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 사랑하는 일만을 하는 사람들은 그냥 조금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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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두루두루 합니다. 뭐 수영도, 뭐 등산도, 자전거도 조금씩 조금씩, 게임도 뭐 이것도 저것도 막 다 해보잖아요. 그런데 아마추어만 있는 게 아닙니다. 프로도 있어요. 프로. 여러분, 아마추어와의 프로의 차이는 단순해요. 프로는 한 가지만 잘하면 돼요. 하나를 잘하는 사람을 프로라고 말합니다. 다 잘하는 프로는 많지 않습니다. 한 가지 일을 집중적으로 잘 하려면 여러분, 그 한 가지에 집중하는 사람, 또 한 가지를 단순하게 볼 수 있는 사람이 필요한 것이죠. 다시 돌아가서 아까 네 손에 들린 것이 무엇이냐라고 물어보실 때 지팡이입니다. 그 지팡이를 가지고 그가 할 수 있는 일은 그냥 아마추어처럼 그냥 목동이나 기르고, 또 때로는 길거리에 있는 어떤 장애물이나 치우고, 또 맹수가 달려들면 그는 좀 쓰고, 그럴 수밖에 없는 건데 이걸 갖고 뭘 할까? 여차저차 해서 모세가 여러분 광야까지 들어가지 않았습니까? 그래서 광야에 들어갔더니 뭐 평탄했습니까? 마라의 쓴물을 만났습니다. 여러분, 인생이 쓴물이라는 거예요. 여기 어린이들한테 이런 말해서 좀 미안한데 인생이 그렇게 달콤하지 않아요.
살아가는 게 그렇게 녹록하지 않아요. 여러분들이 아이들에게 여러분 세상은 아름다운 것이라고 말해주지만 여러분들이 지금 아름다운 인생을 살지 못할 때가 너무나 많지 않습니까? 그런데 그때마다 하나님은 어떻게 하시죠? 우리를 쓴물을 단물로 바꾸어 주시더라는 거예요. 그 시간이 오기는 오지만 어느새 그 시간이 지나가 버리는 거죠. 여러분, 목이 마릅니다. 그런데 르비딤에서 물이 솟아납니다. 배가 고픕니다. 그런데 광야에서 메추라기가 나 잡아 잡수쇼 하고 먹이가 되어줍니다. 아침에 일어나니까 막 만나 같은 정말 먹음직스러운 먹거리들이 계속 만들어집니다. 여러분, 주님께서는 우리들에게 그거를 보라는 것입니다. 너희들이 비록 아마추어처럼 연약한 것 같지만 네가 한 가지만 좀 집중해 봐라. 한 가지, 그게 뭐죠? 나는 하나님에 대해서 집중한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하시는 것을 난 집중한다. 여러분, 하나님은 프로잖아요. 하나님께 집중하는 프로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도 프로, 나도 프로. 내가 하나님 아는 일에 프로. 여러분, 그러면은 달라지는 거죠. 고린도후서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무명한 자 같으나 유명한 자요, 죽은 자 같으나 보라 우리가 살아있고, 징계를 받은 자 같으나 죽임을 당하지 아니하고, 근심하는 자 같으나 항상 기뻐하고, 가난한 자 같으나 많은 사람을 부요하게 하고, 아무것도 없는 자 같으나 모든 것을 가진 자로다. 여러분, 지금 우리가 볼 때는 무명하고 죽은 것 같고 징계받은 것 같고 근심하는 것 같고 아무것도 없는 것 같대요. 근데 믿음의 눈으로 보니까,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보니까 우리는 유명한 사람이에요. 우리는 살아있는 거예요. 죽임당하지 않는 거지요. 여러분, 항상 기뻐하는 사람입니다. 많은 사람을 부유하게 하고 모든 것을 가진 사람입니다. 믿으시면 아멘 합시다. 이게 어떻게 가능합니까? 주님이 하시니까 가능한 거예요. 지팡이로는 가능하지 않습니다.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그 지식, 그 재산, 그 능력만 가지고는 안 됩니다. 하나님께서 도와주셔야만 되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사실 광야 생활이 그러했고 우리 생활도 추수감사주일을 지난 지금 생각해 보니까 그렇다는 것입니다. 이번에 선교를 나가게 되는 케냐, 이 케냐는 대통령을 만든 나라이기도 하죠. 미국의 대통령을. 버락 오바마 대통령이 케냐를 대통령이 된 다음에도 갔고 또 그전에도 갔다 그래요. 그의 전기를 읽어보면, 뭐 전기 자서전이겠죠, 정확하게. 자서전을 읽어보면 그는 어렸을 적에 자기의 피부색 때문에 아이들이 놀리는 거를 보고 자기가 케냐의 부족의 왕자라고 거짓말을 했다 그래요. 그렇게 해서 친구들이 야, 너 정말 그래? 그럴 정도로 그 오바마는 그런 생각을 했어요. 근데 나중에 그가 돌아가서 찾아보니까 뭐 부족 뭐 그건 아니고 근데 여러분, 신기하지 않습니까? 그 아버지가 케냐를 떠날 때, 그래서 공부하겠다고 하와이에 공부하러 갈 때 그는 자기 아들이 대통령이 될 줄 알고 있었을까요? 저는 상상도 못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 이 모세가 그 한 사람이 사람들이 듣지도 않고 믿지도 않고 너가 하나님을 만나기나 했어 의심받는 그 사람이 어떻게 그 많은 민족들을 60만, 어른들만 60만이에요. 그러면 그걸 두 배로 늘리면, 왜냐하면 여인도 있고 애들도 있고 그러면 적어도 120만, 이들을 다 몰고 어떻게 그렇게 갈 수 있었을까요? 상상할 수 없는 일입니다. 그런데 일어나잖아요. 그 일이 일어나잖아요. 하나님이 하시는 거예요. 우리가 안 될 것 같죠. 여기 청소년들이나 어린이들 지금 보면은 뭐 좀 작고 뭐 얘네들이 뭘 할까 싶죠. 얘네들이 여기서 대통령이 나오는 겁니다. 여기서 이 민족의 지도자가 나오는 것입니다. 여러분, 제 말대로 될 줄 믿습니다. 예. 여러분, 여기서 경제에 정말 큰 획을 지을 사람이 나올 겁니다. 여러분, 학자가 나올 거고요. 여러분, 이 문화계에 주름 잡는 사람이 나올 겁니다. 안 나온다고 누가 말할 수 있습니까? 왜? 이들이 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하실 거니까. 여러분, 이것이 바로 오늘 우리들에게 질문하시는 하나님의 질문의 답입니다. 우리는 지팡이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하시면 하십니다. 그럼 무엇이 중요하다는 이야기겠습니까? 명령대로 따르는 순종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이 명령이 있을 때는요, 주님께서 우리에게 순종을 기대하시는 거예요. 근데 명령을 받았을 때는 이 명령이 그냥 들리는 걸로만 끝나는 게 아니라 제가 그거를 듣고 뭔가가 있어야지만 할 수 있어요. 사실은 두려움도 극복해야 돼요. 그리고 이것을 하게 되면 하나님께서 기뻐하실 거라는 그 무엇인가가 있어야 돼요. 오늘 본문에 보면 재밌는 장면이 나오잖아요. 꼭 만화 영화 같아요. 너 그 지팡이 한번 던져봐. 그런 말이잖아요. 그 지팡이 한번 던져라. 3절입니다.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그것을 땅에 던지라 하심에 곧 땅에 던지니 그것이 뱀이 된지라. 모세가 뱀 앞에서 피하매. 우리 어린이 여러분, 이런 설교 많이 들었죠? 네, 지팡이 던졌어. 던졌는데 지팡이가 대굴대굴 굴러가고 뭐 이렇게 딱 서는 게 아니라 뱀이 돼버렸네. 그러면 이 뱀이 보통 뱀이겠냐고. 갑자기 변한 뱀이니까 모세도 두려워가지고 뒤로 피했어요. 근데 그 다음 장면에서 더 기가 막히는 일이 있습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네 손을 내밀어 그 꼬리를 잡으라. 그가 손을 내밀어 그것을 잡으니 그 손에서 지팡이가 된지라.
여러분, 지팡이가 뱀으로 변한 건 하나님이 하신 일이죠. 그런데 이제 모세가 해야 될 일이 있습니다. 그 지팡이를 집어야 하는 것입니다. 근데 그냥 짚는 것도 아니고 어디를 집으래요? 꼬리를 집으래요. 위험하죠. 꼬리를 집으면 이 머리가 아주 그 빠른 속도로 올라와서 사람을 확 물어버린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절대로 뱀을 보면 도망가야지 꼬리를 잡으시면 안 됩니다. 머리도 잡으시면 안 됩니다. 여러분들은 머리 못 잡아요. 머리가 얼마나 빠른데. 그러니까 뱀을 보면 도망간다. 그죠? 근데 성경에 보니까 하나님께서는 꼬리를 잡으라고 하시는 거예요. 여러분, 이 꼬리를 잡는 믿음이 필요한 것입니다. 여러분, 꼬리를 잡겠다. 이거는 하나님께서 내가 꼬리를 잡더라도 물리지 않게 해주시겠다는 믿음 없이는 할 수 없는 거예요. 내가 순종할 때, 하나님, 저 게임도 포기하고 성경 말씀 읽어야 돼요. 하나님, 저 하고 싶은 게 있지만 교회 가요. 저 정말 쓰고 싶은 게 있지만 하나님께 드려요. 내가 하고 싶은 일이 있지만 제가 선교하겠습니다. 이런 사람들에게 기본적으로 믿음이 없어서는 안 되는 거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믿음을 요구하시기 위해서 처음에는 어찌 보면 이해되지 않는 말씀을 하실 수도 있어요. 그런데 그것을 순종하는 순간 하나님의 역사가 또 한 번 일어나게 되죠. 뱀이 지팡이로 바뀌는 것입니다. 이런 비슷한 일이 예수님 제자들에게도 일어났습니다. 예수님의 제자 중에 베드로라고 잘난 척하는 친구 하나 있었잖아요. 예수님께서 물 위를 걸어오시자 나도 물 위를 걷겠다고 올라갔을 때 세상에나 물 위를 걷게 됐습니다. 예수님을 제외하고 최초로 물 위에서 걸은 인물이 바로 베드로입니다. 그런데 갑자기 바람이 불고 뭔가 이렇게 물결이 요동하니까 깜짝 놀라서 그는 물에 빠집니다. 주님이 그 장면을 보고 얼마나 한심하셨겠습니까? 내가 언제 너를 물 위로 걸어오라고 했니? 여러분들이 베드로도 물 위로 걸어갔으니까 나도 물 위로 걸어가 봐야지. 예전에 보니까 뭐 바울도 뱀에 물렸던데 나도 뱀에 물려도 괜찮겠지? 여러분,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거예요. 내가 언제 너를 물 위로 걸어가라고 했니? 내가 언제 너에게 뱀에게 물려도 된다고 했니? 지금 우리 주님께서 우리에게 맞는 명령을 해주시거든요. 우리 수준에 맞는 명령을 해주시거든요. 문제는 우리가 주님이 하시는 말씀을 듣지도 않을 뿐만 아니라 일어나는 일들에 대해서 의심을 하고 있다는 거예요. 교회가 하고 있는 일, 여러분들에게 주어진 그 모든 삶의 하나님의 일들을 보고 믿지 못하면 결국 우리들에게 남아있는 건 의심이요, 결과적으로는 하나님의 불순종입니다. 그러면 당연히 물에 빠지죠.
당연히 독은 우리의 몸을 다 뒤덮겠죠. 자, 마태복음 14장 31절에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예수께서 즉시 손을 내밀어 그를 잡으시며 이르시되 믿음이 작은 자여 왜 의심하였는가? 믿음이 작은 상태에서는 여러분 물 위를 걸을 수 없습니다. 다시 말해서 자기 의지대로 한다고 해서 그것이 되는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것을 주님께서 모세에게 가르쳐 주는 거예요. 그래서 순종하는 것을 배우는 거예요. 저는 어린이 여러분들이 그 순종을 어린이 때 배웠으면 좋겠어요. 어른이 돼서 순종하는 법을 그때 가서 배우려고 하면 너무너무 힘들고 너무너무 많은 일을 못해요. 그러니까 지금부터 순종하는 법을 배워야 돼요. 하나님께 순종하는 법을요. 모세는 하나님께서 하시는 또 다른 지시를 듣습니다. 아주 단순합니다. 네 손을 품에 넣어라. 넣습니다. 손을 꺼냈더니 거기에 나병이 생겼어요. 못된 것이 생긴 거지요. 여러분, 우리의 몸에 못된 것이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 삶에 못된 일들이 나타납니다. 안 좋은 것이 나타나기도 합니다. 여러분, 이럴 때 우린 당황하지요. 왜 하나님 나와 함께 하신다는데 왜 이런 문제가 생깁니까? 왜 갑자기 이런 일들이 일어납니까? 막 그럴 수 있거든요. 왜 하나님 내가 교회 잘 다니는데 왜 친구들이 나를 이렇게 괴롭히지요? 내가 열심히 기도하는데 왜 하나님 제 기도 응답 안 해주시죠? 그런 생각이 있을 때마다 주님은 또 한 번의 지시를 하십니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7절입니다. 이르시되 네 손을 다시 품에 넣어라 하심에 그가 다시 손에 품에 넣었다가 내어보니 그의 손이 본래 살로 돌아왔더라. 이 이야기는 그 품속에 무슨 약이 있어서라기보단 여러분, 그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지금 이를 변화시킬 수 있는 오직 한 분이라는 것을 보여주시는 거예요. 여러분, 모세가 지금 자신감이 완전 떨어진 거예요. 하나님이 나에게 능력 주시지 못하면, 않으시면 나는 이 능력으로 못합니다. 그랬더니 주님께서 보여주시는 거죠. 근데 보여주시면서 모세가 거기서 잠깐 순종하는 겁니다. 넣었다가 꺼내니 나는 이렇게 형편없는 사람이구나 하는 걸 아는데 하나님께서 다시 넣었다 빼라 그랬더니 또 기가 막히게 원래대로 돌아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바꿔주실 수 있는 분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께서 바꿔주실 수 있다. 하나님께서 죽은 자도 살리시고 병든 자도 일으키시고 하나님께서 우리들의 모든 문제를 해결하신다는 것을 믿는 사람, 그 사람은 순종합니다.
왜 순종하지 않습니까? 믿음이 없기 때문입니다. 왜 순종하지 않아서 믿음이 없습니까? 여러분, 의심하기 때문입니다. 왜 하나님께서 이 일을 하시는가에 대해서 모르기 때문입니다. 저는 오늘 이 말씀에서 우리가 가장 중요시 여겨야 될 질문 하나를 우리가 다시 받기 원합니다. 4장 2절입니다. 4장 2절, 여호와께서 그에게 이르시되 다 같이 네 손에 있는 것이 무엇이냐? 내 손에 있는 것이 무엇이냐? 여러분, 우리 손에 있는 게 무엇입니까? 그 손에 있는 것 가지고 여러분들이 무슨 일을 하려고 하지 마세요. 하나님이 일하시게 하십시오. 여러분, 우리가 지팡이가 있습니다. 지팡이 휘두르면서 내가 열심히 살아보겠습니다. 여러분, 그거는 어린 아이들이 동네에서 그냥 놀 때나 하는 소리입니다. 우리 인생은 그렇게 지팡이 하나 갖고 살 수 없어요. 하나님의 도우심이 있어야 돼요. 여러분, 친구들하고 놀 때는 얼마든지 재밌게 노세요. 그렇지만 하나님을 생각할 때 하나님은 나의 모든 것을 아셔서 나의 능력보다 더 큰 일을 하시는 분이시다. 여러분, 믿고 하십시오. 그때 바로 선교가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왜 선교를 하라고 하실까? 여러분, 이 선교라는 것이 없으면요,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얼마든지 교만해집니다. 내가 예수님 믿었더니 영생을 선물로 받았어요. 하나님의 아들이 됐어요. 얼마나 좋아요. 그러니 세상에 무서울 게 뭐가 있어요? 아쉬울 게 뭐가 있어요? 그러니까 남들이 어떻게 살든 또 남들이 어떤 문제가 있든 관심이 없을 수 있어요. 근데 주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세요? 내 손에 있는 것이 무엇이냐? 그 손에 봤더니 지팡이밖에 없는 거예요. 근데 저에게 어떤 일을 하라고 하시는 거예요. 이것도 해라 저것도 해라 하실 때 여러분, 그 말씀 여러분 들으면서 도저히 못하겠다, 내 힘으로는 안 된다, 그럴 때 하나님께서 하시는 것을 보게 되는 것입니다. 수준이 말이에요, 선교까지 안 가고 그저 구원받은 데만 머무는 사람들은 거기에서부터 발전이 없어요. 그러니까 거기까지만 하는 신앙생활들도 너무나 많더라는 거죠. 그런데 하나님께서 지팡이 같은 나, 마른 막대기와 같은 나를 쓰시면 나는 할 수 있습니다 하는 사람은요, 산을 옮겨요. 민족을 구원해요. 하나님의 역사의 현장에 있어요. 그래서 성경을 보면은요, 이스라엘 사람들이 모세를 하나님처럼 본다고 그랬어요. 그렇게 무시하던 사람들이 나중에는 모세를 하나님처럼 보게 한다는 거예요. 바로 우리들이 이 세상에 나아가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할 때 사람들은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을 만나게 되는 놀라운 역사가 있을 줄 믿습니다. 2부 예배를 마치면서 하나님의 진리등대, 이 진리등대에 대한 찬양을 했었거든요. 시간상 뭐 지금 우리가 할 수 있을지 모르겠는데 합시다 이따가. 그런데 여기 가사에서 저는 너무나 은혜를 받은 게 있어요.
작은 불을 켰어요. 여러분, 작은 불을 켰다 합시다. 여러분들이 작은 불을 켜서 이렇게 비췄어요. 근데 이게 등대에 있는 거예요. 그리고 그 불빛을요, 어떤 배가 봤어요. 그 배가 그 깜깜한 밤에 위험한 암초나 산들, 섬들을 피해갈 수 있도록 그 작은 불빛이 도와줬어요. 1,000명이 살았어요. 그런 배가 1,000대 들어오고 있어요. 나는 작은 불 하나 켰을 뿐인데, 나는 그냥 순종해서 그냥 작은 불 하나 켰을 뿐인데 하나님께서는 그 불을 사용하셔서 수만 명을 살리고 계신 거예요. 여러분들이 바로 그런 존재들이다 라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오늘 예배에서 우리가 꼭 기억해야 될 것, 우리 손에 있는 지팡이 같은 것, 그 능력을 믿는 게 아니라 하나님을 믿는 것. 여러분, 순종이야말로 우리의 능력이고 힘인 것을 믿습니다. 믿는 것이 힘입니다. 믿는 것으로 말미암아 우리는 살 줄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